오늘 주제는 청년부 교회를 떠나는 이유. 항상 이건 논란의 주제였었거든요. 청년부 왜 교회를 항상 떠나는 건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청년부 교회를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청년부 꽤 오래 있으시다가 또 결혼에 골인하시고 청장년부로 이제 올라가셨는데,
네. 뭐 일단은 다니던 교회를 옮기는 거 같은 경우는 몇 가지가 있겠죠. 먼저는 그 교회에 대한 좀 불만, 그 교회의 어떤 시스템에 대한 불만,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담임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다, 담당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든다, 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 회장이 마음에 안 든다, 아니면 내가 누군가 사귀었는데 헤어졌다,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
아니면 무시했다.
네, 그쵸. 뭐가 됐든 뭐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마음이 들어서 다른 교회로 옮기는 경우도 꽤 많이 본 것 같고요. 전에는 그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교회를 한번 내가 정착하면 내 아들까지도 다니고 <laughs> 내 손주도 다니고 살짝 그런 가족교회의 모습이 좀 더 가까웠어요.
그렇죠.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이제는 교회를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인식 좀 더 만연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교회를 선택할 수 있다. A라는 교회가 마음에 안 들면 B라도 가고, B라는 교회가 마음에 안 들면 C라고 가고, 그래서 나랑 맞는 교회를 찾는다라는 인식이 저는 진짜 더 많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연히 청년들한테는 더 많이 퍼졌고, 그래서 저는 뭔가 교회를 옮기고 떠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교회끼리 비교 선택을 하는 게 양반이 된 게 뭐냐면, 전에는 A라는 교회를 갈까 B라는 교회를 갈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교회랑 교회가 아닌 것을 같이 선택지에 놓고 보니까 교회가 떠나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매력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죠, 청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주 주일날 교회에 나가서 청년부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이번 주 주일날 어디 성수에 가서 내가 맛있는 거를 먹고 이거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가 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그 관계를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교회 안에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예배에 대한 것 때문에 떠나는 경우도 있나요?
네. 대체적으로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청년들이 프로그램이나 그 말씀 <laughs> 메시지에 대한 걸 불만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관계인 것 같아요. 보통은 진짜 관계 때문에 나가는 게 거의 대부분. 간혹 가다가 목사님의 어떤 설교 방향이 나랑 안 맞아서 다른 교회,
메시지보다는 방향이 안 맞은 거죠?
네, 그쵸. 뭐 메시지가 안 맞다고 할 만한 그런 것들을 판단하는 지식도 없어요, <laughs> 사실 요즘. 아니, 청년부에 그런 청년들이 남아있지가 <laughs> 않아, 없어. 그런 것들을 판단할 만한 지식이 <laughs> 없기 때문에 방향인 거지.
그죠. 뭐, 바울의 말씀을 왜 저렇게 해석하시지?
그치, 뭐, 아, 저게 뭐 예수님을 저렇게 해석한 게 뭐 <laughs> 맞는 거야?
예.
뭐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아, 내가 좋아하는 뭐 신학자 뭐 이렇게 진지하게 들어가면 오히려 목사님들은 좋아하시더라고. 그렇게 해서 접근을 하면 오히려 목사님들은 막 이 자식 너 리더해라.
오, 이 친구 봐.
<laughs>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제가 회장할 때는 좀 괘씸했어요.
솔직하게 그냥 솔직한 마음으로. 예.
괘씸했어요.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닭갈비집 사장이야. 사장도 아니고 내가 닭갈비집 점주야. 누가 내가 알바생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알바생들이 나한테 그러는 거지. 닭갈비 이제 끝났어요. 완전 올드해. 나 그래서 다 옆집 스타벅스에서 알바할 거야. 어쩔 수 없지만 괘씸하고 얄미운 거야. 왜냐면 닭갈비집을 그렇다고 접을 순 없잖아 내가.
<laughs>
당장 그런 마음이었던 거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떠난 청년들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교회를 옮겼지만, 결혼해서 지역을 옮겨 교회를 옮겼지만, 기도를 할 때 금요예배 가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 그 청년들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럼 그 청년들 위해서 기도하는데 마음이 아프면서 어쩔 수 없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거야. 왜냐면 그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1순위가 아닌 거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 상황이 안타까운 거지, 그거를 뭐 왈가왈부 사실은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근데 이제 그때 당시 때는 좀 더 마음의 열정이 더 많았고 감정적이었고, 그리고 나에게 몰라 이게 좀 교만한 말일 수도 있는데, 내가 회장을 하고 내가 시간을 들이고 결국 시간과 돈과 노력을 들였으니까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들을 뭔가 그 사람들은 떠남으로써 내가 뭔가 이렇게 무시당한다는 느낌을 받았을 수도 있었던 것 같아. 그 사람들이 결국 다 떠나가면은 내가 하고 있는 거는 뭐 의미가 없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좀 더 화가 났던 것 같고, 진짜 안타깝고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복음이 1순위가 아닌 것에 대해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누군가가 개입해서 바꾸기도 어렵고, 사람의 마음의 1순위가 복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왜냐면 내 마음도 1순위가 복음이 아닐 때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고.
20대 때 어떻게 보면 이 교회 생활을 시작함에 동시에 저는 사회생활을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남자는 군대가 될 수도 있고 여자는 대학교 생활부터 시작해서 취업을 남자들보다 되게 빠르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럼으로써 오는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그 사회적인 문화는 또 무시할 수 없다고 봐요.
없죠.
네, 내가 예를 들면 회사를 다녀요. 이 회사를 다녔을 때 이 회사에 속한 사람들이랑 9시부터 6시, 그러니까 많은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데 여기 안에 적응을 하려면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를 쓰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에너지와 그 관계에 대한 그런 관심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솔직히 교회에 대한 그 순위가 떨어졌을 때 괘씸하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 동시에 안타깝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왜 교회라는 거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을까? 그러면 교회 안에서 무게를 느끼는 걸까? 왜냐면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어느 한 가벼운 거라도 내려놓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 친구에게 결국에는 어떻게 해주는 것이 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로서 정말 좋은 대안일 수가 있을까 했을 때 그 친구를 위해서 묵묵하게 또 기도해주는 방법도 있고 그 친구에 대해서 안부도 물어봐주고 계속 끝까지. 저는 결국에는 그 친구에 대해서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맨날 뭐 매번 뭐 연락하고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멀리서라도 계속 응원을 하고 그 친구에 대해서 이악 물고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그 두 번째 저는 궁금한 질문은 청년부 그럼 교회를 은하님이 회장을 하면서도 또 임원을 하면서도 그 청년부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들 많이 봤잖아요. 들어오는 경우, 교회를 찾는 경우는 대부분 이유가 뭐예요?
전에는 조금 인간관계를 얻기 위해서 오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진짜 확실히 위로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위로받고 싶어서.
왜냐면은 진짜 생각보다 살아가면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진짜로. 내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어떻게 했지만 내 뜻대로 안 되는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세상은 점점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다 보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서 종교가 주는 어떤 그런 것이 있을 것이다라고 기대하고 들어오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사실은 종교까지가 아니더라도 종교가 있는 사람이 줄 수 있는 어떤 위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마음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모교의 청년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잘 보이지도 않거든요. 밖에 잘 써놓지도 않았어. 심지어 2층으로 올라와야 돼. 근데도 그 계단을 걸어서 2층으로 올라와서 안쪽에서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온 이 행동 자체를 하기까지 얼마나 그 사람들이 많이 힘들었을까.
고민했죠.
그렇죠. 고민하고 힘들어했다라는 점을 봤을 때는 요즘은 다시금 위로에 대한 어떤 포인트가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인간이 점점 더 무쓸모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간이 기능적으로는 점점 더 기계나 어떤 인공지능에 결국 못 미칠 것이다. 과연 그럼 인간이 가장 인간다우려면 인간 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사람들이 모인 곳은 공동체들일 텐데, 그곳에서 기독교인들이 그 전에 보여줬던 모습들을 보면서 아니면 흘려들었던 모습들을 보면서 결국 그 사람들이 찾아서 오는 것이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